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십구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예, 어제는 아람의 왕으로서 제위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벤하닷이 하사엘의 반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하사엘이 왕위를 계승한 사건을 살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하사엘에 의해서 이 자신의 동족이 참상을 당할 것을 미리 내다보고 통곡하는 이 엘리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시 이제 선민 이스라엘의 역사로 그 저자가 그 관점을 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합과 여호사밧의 결혼 동맹에 의해서 아합의 사위가 된 남유다 제오 대 왕인 여호람의 통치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일 장에서 어, 어제까지 살펴본 팔 장 오 절까지는 엘리사 선지자의 그런 행적을 중심으로 주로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과 연관된 내용을 주로 다뤄왔습니다. 근데 이제 팔 장 십육 절 오늘 본문에서부터 앞으로 십칠 장까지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함께 이제 폐역한 방향으로 가다가 점점 패망의 길에, 길에 빠져 들어가, 들어가는 그런 암울한 역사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그 처음 부분인 오늘 본문은 지금까지 이제 엘리사가 북이스라엘에서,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여서 북이스라엘 중심의 역사 기술에서 벗어나서 이제 남왕국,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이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은 남유다의 제오 대 왕 여호람이 누구이고 언제 왕위에 등극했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왕위에 올랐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이 요람은 그 앞에까지는 여호람으로 이렇게 소개됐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 여호람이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동명이인이 되게 되니까 저자가 편의상 북이스라엘 왕을 요람으로, 그리고 남유다 왕을 여호람으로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타난 북이스라엘의 요람이 통치하던 시기가 엘리사가 활동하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서는 엘리사가 활동을 하고 있었고, 그런 때 이제 남유다의, 남유다는 여호람이 이제 여호사밧에서 이어서 왕이 됩니다. 여호람이 삼십이 세 때 예루살렘에서 팔 년을 통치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앞에 그 일 장 십칠 절에 따르면 여호사밧이 죽기 전 팔 년 동안 여호사밧이 여호람과 공동 통치를 합니다. 그리고 죽고 나서 팔 년 동안 이제 단독 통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재위기간이 십육 년이 되는 셈이죠. 이렇게 이 여호람에 대한 이 열왕기 저자의 평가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 여호람에 대한 총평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밝히게 되는데, 그것은 여호람이 아합의 딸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여호람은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결혼 동맹을 맺습니다. 그래서 아합의 딸 아달랴를 이제 여호사밧이 자신의 아들 여호람의 아내로 이렇게, 그즉 여호사밧에게는 며느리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호람이 아달랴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저자는 여호람이 그의 아내 아달랴로부터 악영향을 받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총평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한편 이 여호람의 아내 아달랴, 이 인물이 이제 굉장히 그의 어머니 이세벨만큼이나 굉장히 악한 그런 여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달랴가 남유다의 바알 숭배를 끌어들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달랴 여호람 시대의 그 통, 통치가 이제 역대하 이십사 장에 이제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아달랴가 거기 보면 이 남유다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알 숭배를 끌어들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뿐만 아니라 이 여호사밧이 살아있을 때 여, 여호람이 이제 여호사밧의 장자였는데, 장남이었는데, 장남인 여호람에게는 왕위를 주고 여호사밧의 또, 또 다른 그런 아들들, 즉 여호람 입장에서 보면 동생들이죠. 많은 동생들이 있었는데 그 여호람의 동생들에게는 많은 재산과 아내를 주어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제 곳곳에 흩어져서 그렇게 살게 조치를 취합니다. 그런데 이 여호람이 아버지가 있을 동안에는 그렇게 왕이 팔 년 동안 같이 공동 통치하고 죽은 다음에 팔 년 단독 통치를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돌아가 아버지가 죽고 나서는 이 여호람이 동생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근데 그게 이제 아달랴가 그렇게 사주를 해서 그렇게 동생들을 죽이고 말아요. 그리고 또 이 아달랴는 나중에 또 어떤 일을 하느냐면 이 여호람의 아들이 이제 아하시야인데 내일 살펴보게 될 이 아하시야가 전쟁에서 예후에게 죽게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다윗의 혈통에 속한 모든 왕자들을 아달랴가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달랴 입장에서 보면은 자신의 아들들이고 손주들이죠. 이, 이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이 어머니가. 그 정도로 이 아달랴가 굉장히 악녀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들, 아들들을 다 주시고 나중에 이제 요시야 아들 하나만 여덟 살짜리 그 어린아이 하나만 그 유모가 그 몰래 숨기지 않습니까? 그런, 그러면서 아달랴가 이 남유다의 왕이 됩니다. 여왕이죠. 근데 이 남유다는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들에게 그렇게 왕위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들만 왕위에 오르게 되는 이런, 이런 왕국인데 아달랴가 자신들의 아들들을 자기가 다 죽여버리고 손주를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스스로 왕위에 오르는 굉장히 비정하고 잔혹하고 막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의 영향을 받아서 이 여호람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했다. 이게 저자의 평가예요. 이런 사실로 보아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인간은 선한 영향보다는 악한 영향을 더 받기 쉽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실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보게 됩니다. 알다시피 여호람의 아버지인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이 남유다에서 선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몇 안 되는 왕 중에 하나입니다. 여호사밧 아버지, 아버지인 아사와 여호사밧, 그리고 후대의 히스기야, 그 다음에 요시야, 이 정도가 선한 왕이라고 평가를 받는 왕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여호사밧도 굉장히 어, 이 열왕기상, 열왕기서에서는 그렇게 많이 비중을 많이 다루고 있지는 않은데 굉장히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일을 많이 했던 선한 왕이었어요. 그런데도 여호람은 자기 아버지 여호사밧이 지녔던 이런 신앙과 경건을 본받기보다는 자기 아내 아달랴의 이 우상 숭배와 그런 악행을 본받고 말았던 겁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의 본성을, 죄의 오염을 받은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언제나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하는 데 발이 빠르게 발이 움직입니다. 또 선한 영향력보다는 악한 영향력을 더 민감하게 받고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심지어 거듭난 성도라 하더라도 이 부패한 본성이 신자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이, 이런 특징이 우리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될 이런 필요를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조차도 로마서 칠 장에서 자신 안에 남아있는 그가 죄의 법이라고 표현했던 그런 죄된 본성이, 본성 때문에 탄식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도 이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특별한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는 이런 것들에 어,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우리를 권면하시는 방식은 뭐냐면 아예 그 악을 행할 수 있는 환경에 우리가 자신을 노출시키지 않는, 거기에서 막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렇게 그 악을 이기고 영향을 받지 않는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 길로 가지 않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사람들과의 그런 교제, 누구를 만나는지 또 어떤 상황에 우리가 그 시, 우리의 여가 생활이랄지 뭐 이런 남는 시간들을 어디에다가 투자를 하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 자신을 그렇게 선을 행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많이 노출을 해야지, 나는 뭐 다, 다른 사람은 넘어져도 나는 안 그래, 이렇게 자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음을 우리가 이 여호람의 사례를 통해서도 우리가 다시 보게 됩니다. 어쨌든 여호람이 이렇게 그의 아버지가 갔던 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들이 갔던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길을 갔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놀랍게도 여호와께서는 유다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윗을 위해서 유다 멸하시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여호람이 북이스라엘 왕들처럼 악의 길로 행했지만 그들과는 달리 그가 단지 남유다의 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만으로 그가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이 유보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칠 장에 나타나는 다윗 언약을 살펴보면 보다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이 왕위를 이었는 이 왕들에게 아버지가 되셔서 그들이 지, 에, 잘못을 하면 인생 채찍으로 그들을 징계를 할지언정 그들의 왕위를 폐위하거나 이러지는 않으실 것이다라고, 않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거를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 남유다 역시 북이스라엘처럼 이제 바빌론의 그 침략으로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그 포로 중에서도 권고하시고 그들에게 끊임없이 회복의 약속을 허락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칠십 년 만에 다시 이 바빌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도 계속해서 맨 마지막도 그렇게 끝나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 포로 생활로 끌려갔던 여고니아 왕이 다시 그, 거기에서 왕위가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이 그것의 핵심은 뭐냐? 다윗과 맺은 이 언약 때문에, 이 언약을 하나님이 신실하시게 지키시는 이런 것 때문에 그들이 그런 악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으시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다윗에 대한 약속은 분명 다윗과 그의 자손에 대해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내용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자손들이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묵인을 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도 이런 언약을 하나님이 약속, 이런 약속을 해주셨지만 그가 밧세바를 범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혹독한 심판을 통해서 징계를 하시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윗의 이 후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이 여호람도 다윗 언약 때문에 그의 위를 폐하거나 유다를 멸망시키는 이런 일을 유보하시지만 여호람이 지은 그 죄에 대한 징계를 하나님이 거두지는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는 그, 그가 지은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는데 그 대가 중에 하나는 그의 치세 기간에 에돔과 립나가 배반해서 남유다의 통치권에서 벗어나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 에돔은 다윗이 정, 다윗 시대에 정복을 해서 이 속국으로 지내서 자체적인 그런 왕을 세우지 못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이 여호람 때 에돔이 반역을 일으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앞에 선왕인 여호사밧 때도 에돔이 다른 나라들과 연합을 해서 이 남유다를 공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도움으로 그 연합군을 물리칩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도 계속 독립 의지를 꺾지 않고 결국 그 여호사밧 아들인 여호람 때 에돔이 독립을 쟁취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호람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다라고 역대기, 역대, 어, 역대기 어, 저자가 그 명시하고 있죠. 근데 여호람은 이런 이 에돔이 멸망한 그 에돔이 그렇게 독립을 한 것이 하나님이 그에게 징계를 내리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나중에 보면 중병에 걸려서 죽고 맙니다. 이처럼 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 하더라도 말씀에 올바르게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이 큰 주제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어요. 한편 이러면서 이제 저자는 에돔이 자체 왕을 이렇게 세우자 여호람이 이를 응징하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정벌에 나섰지만 오히려 에돔의 에워싸여서 어려움을 당하자 여호람이 밤에 일어나서 그 포위를 뚫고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에돔을 정벌하러 갔다가 오히려 에돔 연합군에 의해서 포위를 당하고 그 밤에 이제 그 포위를 망을 뚫고 나오기는 했지만 이, 이, 그 정벌군이 이제 사기를 잃어버리고 다시 그 이스, 그 이스라엘 가까이 나라로 돌아오고 백성들이 돌아오고 나서 그 일 후에 에돔이 완전히 이스라엘 통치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어요. 또 립나도 역시 유다의 수하에서 벗어났다라고 말하는데, 립나는 그 유다의 서남쪽인 블레셋 변방에 위치했던 그런 성읍이었는데, 이 성읍 역시 여호수아 때 정복을 하고 어, 그 이후로 계속해서 도피성의 역할을 했던 곳이었는데 이곳도 이제 결국은 나중에 독립을 하고 맙니다. 그러면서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이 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여호람의 행적 중에 일부는 역대하 이십일 장에 이제 한 장 전체를 할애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어, 여호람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형제들과 동생들과 그 방백들을 다 죽이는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릅니다. 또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산당을 건립합니다.
그러니까 산당은 항상 이 혼합 종교 우상 숭배를 위한 그런 목적으로 세워지는 것이었, 것이었죠. 이건 역시 이제 아달랴의 그런 부추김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또 여호와를 예배하는 사람들을 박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엄마가 했던 일을 남유다에 와서 아달랴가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악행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심판을 내리셔서 이 아하시야 이 왕 아들을 제외한 모든 아들이 아들을 다 잃어버리는 이런 징계를 받아요. 그리고 또 이 여호람 본인이 이 창자가 밖으로, 배 밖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중병에 걸려서 그것이 고침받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이런 내용들이 여호람에 대한 이 행적 중에 일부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마지막 절을 보면 여호람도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해서 왕이 되었다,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절만 보면 여호람이 죽어서 왕실의 묘실에 평안히 묻힌 듯한 그런 인상을 주죠. 그런데 이제 역대하 이십일 장에 보면 그가 비록 예루살렘 성, 즉 다윗성에 장사되긴 했지만 왕실의 묘실, 묘에는 장사되지 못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로부터 이걸 인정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악한 왕으로서. 그래서 이처럼 여호람이 왕실의 묘에 묻히지 못하는 그런 수치를 당해야 했던 것은 그가 다윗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남유다를 올바르게 다스리지 못하고 이방의 우상 숭배와 각종 불법 행위를 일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호람 때도 그렇고, 그리고 아하시야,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고 나니까 아달랴가 또 친정을 하는데, 이 시기 동안 남유다가 굉장히 영적으로 암흑기를 지내게 됩니다. 여호사밧 때 여호와 신앙으로 다시 복귀했다가 이 여호람 때, 그리고 아하시야, 그리고 아달랴, 이 이어지는 이, 이 세 통치 기간 동안에 남유다가 굉장히 그렇게 그 여호와의 신앙에서 떠나버리는 그런 암흑기를 지내게 돼요. 자, 이것을 오늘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살펴보고 싶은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즉 어, 여호람이 분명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해서 그 악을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를 그 북이스라엘 경우처럼 뭐 다른 사람을 일으켜서 그의 왕위에서 그를 폐위하고 다른 사람이 왕위를 잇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그가 다윗의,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 때문에 남유다가 멸망을 하지 않는 이 부분을 우리가 어, 좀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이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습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진 교회, 그리고 그와 언약한 백성들인 우리 성도들 가운데 베풀어질 은혜를 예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윗, 어, 여호람이 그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 폐위, 왕위가, 왕위에서 폐위되지 않고 그의 가문이 왕위에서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 유보되는 이것은 여호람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당, 자신 때문이 아니라 다윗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그 비록 우리와 성정을 같, 같은 성정을 가지고 죄와 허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향해서 정직하게 살아온 그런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윗과 그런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근거에서 그의 후손들을 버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즉 다윗 한 사람과 맺은 언약을 인해서 그의 후손들이 그런 선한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온전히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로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 아래에 있는 우리가 얼마나 더 안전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그 은혜 통치의 그 안전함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로마서를 통해서 살펴왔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와 밖에 있는 그런 세상과 사탄의 그런 유혹 앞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들입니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죄를 인해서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드리는 이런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우리 영혼이 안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맺은 그 언약 아래서 우리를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십 장, 삼백칠십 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여기에 우리의 그 안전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밖에 있는 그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포기하지 않고 있는 그런 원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전할 수 있고 끝내는 승리할 것을 장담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으신 그 언약의 공고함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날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이 언약의 그 확실함과 그 안전함과 충분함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 언약 아래서 그 언약에 충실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언약을 체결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의 주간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 피로 우리가 그 피로 맺은 그 언약 아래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안전하다, 안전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그런 불확실한 미래를 직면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유다의 오 대 왕인 여호람의 행적에 대해서 짧게 기록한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에 대한 총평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그 왕들의 전례는 그가 그의 왕위가 다른 가문에게 넘어가는 것이 북이스라엘의 사례였는데 그 일이 남유다의 경우에는 벌어지지 않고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것처럼 다윗의 후손이지만 다윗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이 그의 피로 맺은 그 언약이 언약 아래 우리가 있음을 인하여서 다윗의 후손들이 그 왕위가 폐위되지 않는 것이 보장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완전한 방식으로 우리 영혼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이 아침에 보게 됩니다. 그 우리 영혼을 그렇게 영원토록 완전하고 안전하게 보장, 보호하기 위해서 그 언약을 체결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의 주간에 십자가에 오르신 그 주님의 그 사랑을, 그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고 그 언약 아래서 늘 우리를 보시는 그 하나님의 불변하는 그 사랑을 이 고난 주간에 우리가 깊이 묵상을 하며 우리 영혼의 안전함을 보장해 주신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의 주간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들에 깊이 묵, 일들을 묵상하며 그 안에서 우리가 다시금 구원의 감격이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